수특라이트 십이 강 사 번 연결사 문제 들어가자. 자, 이 글 같은 경우는 순서 내기 좋다. 순서도 좋고 문장 넣기 좋으니까 좀 더 집중을 해서 보도록 합시다. 해안은 전형적인 환경입니다. 해놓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왔지? 당연히 관계부사 where로 바꿀 수 있을 거야. 뒤에는 우리가 봤을 때 완벽하게 올 거다. 바로 환경을 설명한다. 전형적인 환경. 어떤 환경? 인간의 영향력이 이끄는 환경. 뭐로 이끌었지? A wide, 아니 whole range of 하면 완전히 폭넓은 어떤 변화를 이끌었던, 상당한 편차와 함께 그들의 영향의 정도에 있어서의 어떤 상당한 편차와 함께 아주 모든 종류의 그런 변화로 이끌은 그러한 전형적인 환경입니다. 이렇게 일단 소재는 아마 해안인가 봐. 그러면서 그 해안은 전형적으로 highly populated area, 매우 인구 밀도가 높은 지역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사는 지역이라 이 뜻이다. 자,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은 봅니다. 해안을 뭐로서? 장소로서. 어떤 장소냐? 그들의 여가 시간을 보내는 장소로서 봅니다. 뭐 하면서? 비치, 해변과 매력적인 풍경을 이용하면서. 진실로 몇몇 사람들은 may associate, 연관지을지도 모릅니다. 그 해안을 순전히 그러한 활동과 연관지을지도 모릅니다. 자, 앞에서 뭐라고 했니? 해안은 전형적으로 이제 매우 인구 밀도가 높은 지역이라고 했다. 그러면서 또 해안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한다. 해안에 대해서 그냥 얘기를 계속 계속 하고 있지. 그러니까 당연히 in contrast, 이건 뭐 대조되는 거는 말도 아니고, 또 그리고 전형적으로 인구 밀도가 높은 지역에 대한 예시도 아니고, 그러니까 얘는 날아가고 일단 in addition이 될 거야. 게다가 이렇게. 그러면서 자, 요, 요런 거는 이제 문장 넣기 또 충분히 단서가 되잖니. 그러한 활동, 이러한 활동, 이제 앞에서 언급한 바로 그 활동이지. 해변이나 매력적인 어떤 풍경을 이용하는. 자, 그러면서 또한 해안은 are seen, 보여집니다. 장소로서. 어떤 장소냐? 바로 개발할 장소야. 산업이나 또는 항만 부지로 개발할 장소로서 보여집니다. 뭐 하면서? taking advantage of, 이용하면서 풍부한 물자원, 그 다음에 어떤 수송의 링크, 수송의 링크니까 수송의 연결망, 그리고 보호시설이 갖춰진 어떤 지역들을 이용하면서 뭐를 위해서? 바로 배에 선적하고 하역하는 것을 위해서. 그지? 그러니까 선적과 한적, 하역을 하기 위한 어떤 보호되어진 어떤 지역을 활용하면서, 그지? 어, 어떤 해안들이 그런 산업이나 항만 부지로 개발할 장소로 또 보여진다는 이 얘기다. 그러면서 그 해안 지역이 experiences, 극심한 압박을 경험합니다. 다양한 그 공동체의 부분으로부터. 그럼 내용이 어떻게 되겠니? 그렇지 않다면? 아니, 그 결과잖아.
해안이 이렇게 다양하게 사람들에게 활용되어질 수 있는 결과, 그래서 뭐 답은 이제 사 번이 되겠다. 그 결과 어, 그 해안 지역이 바로 이런 극심한 압박을 경험한다 그랬어. 그래서 압박이 나왔으니까 다시 압박이 나오잖아. 이러한 압박은 has the potential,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잠재력? 바로 변화와 환경적인 손상을 일으킬 그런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If not carefully managed, 만약 주의 깊게 다루어지지 않는다면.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다. 자, 그래서 어, 이 글 같은 경우 해안에 있어서 만일 빈칸이 나온다고 하면 이런 부분 뭐 나올 수가 있겠지. 해안은 전형적인 환경이다. 어떤 환경? 인간의 영향력이 아주 폭넓은 범위의 변화를 이끌었던 그런 환경. 근데 그 빈칸으로 그렇게 추천하고 싶은 건 아니야. 제일 일 순위로 추천하고 싶다고 하면 바로 이제 순서야. 이렇게 처음에 이제 게다가 하면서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또한 하면서 나오는 거지. 근데 사실 게다가 또한이기 때문에 요 두 관계는 조금 뒤바뀔 수가 있는데 어쨌든 너희가 이건 내신이니까 전체적인 흐름을 좀 생각했으면 좋겠고, 이렇게 B 같은 경우는 그 결과, 앞에 나온 이러한 것들의 결과 이렇게 나왔다는 거. 아니면 이 부분을 이용해서도 할 수가 있어. 바로 activity 이 부분과 바로 this pressure를 이용해서 순서나 문장 넣기 문제도 나올 수 있으니까 거기에 좀 집중을 하면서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사 번 여기서 마무리합시다.